완벽한 그녀도 나의 스타일에 반했다. 베레스 키와미 레이디스 혼마 골프.
Step three, that's how it got to be.
훈련 동안 박세리한테 정말 이런 거 배운 게 정말 효과가 있- 있었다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스윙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언니가 좀 도움을 많이 주셨고요. 좀 멘탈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도움을 되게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너무 그렇게 얽매여 있지 말고 골프할 땐 골프를 하고 다른 일을 할 땐 너가 이제 골프를 잊고 좀 좋은 행복한 일을 좀 만들어 보라고 그런 조언도 많이 해주고요.
인생에 남는 뭐 단어나 뭐 얘기나 이런 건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 시간을 가지라는 얘기를 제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 본인은 많이 이뤘으니까 이제 자기, 자- 자기 시간을 가져도 되지.
네.
아직도 열심히 해야 될 선수한테 왜 자기 시간을 가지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언니보다 좀 빨리 나가고 좀 비 올 때도 막 언니 쉬실 때 좀 연습을 하고 그랬었거든요. 좀 언니가 보기에는 좀 너무한 거 아닌가라는 정도로 좀 그런 모습을 좀 보여서 그런 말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박세리 프로 아버님한테 좀 뭔가 좀 더 배운 게 있어요?
저는 좀 감독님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음. 근데 어떻게 연결된 거야?
그러게요.
네, 그거 되게 궁금하네.
재작년에 박세리 언니랑 같이 한화 시합 때 같이 친 적이 있었어요. 언니가 초청 선수로 이렇게 치게 됐는데 그때 이제 아버님이 저한테 아, 최고라고 잘한다고 하시면서 그렇게 하고 잘 될 거라고 이렇게 격려를 해주시고 헤어졌는데 한화 시합 때 또 뵙게 됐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저는 감사하니까요. 좀 뭐 인사도 드리고 싶고 그래서 연락처를 다른 분께 통해서 감사드리다고 이제 통해서 연락을 드리려고 하다가 인연이 돼서 뵙고 싶다고 하, 제가 먼저 말씀을 드려서 그렇게 해서 시작이 됐죠.
되게 용기 있었던 거네.
그러네요.
<laughs>
좀 그런 스타일인가? 본인 스스로 어떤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린 잘 되려면 <laughs>
네. 우승하기 위해서는 <laughs> 뭐든지. 아.
네.
책은 몇 권 정도 읽었어요?
셀 수는 없지만 그래도 많이 읽었었던 것 같아요.
읽었던 책 중에서 기억에 남는 책 있어요, 혹시?
꿈꾸는 다락방이라고요. 그런 꿈을 좀 생생하게 꾸라는 그런 멘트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녁 때마다 잘 때마다 아, 우승을 하고 싶고 뭐 우승을 하면 뭐 이렇게 할 거야 라는 생각을 계속 계속 생각을 해 왔었거든요.
상당히 이뻐진 것 같아요, 옛날보다. 지금 메이크업을 누가 해준 거예요?
네, 해주시면.
이 토니모리에서? 아니면 본인이 직접?
화장품 회사에서.
아니요, 그냥. 근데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좀 이게 회사가 바뀌다 보니까 그냥 토니모리 옮기고 나서 그런 말을 좀 많이 듣는 것 같아요. 화장, 네, 네.
음, 예뻐졌다. 에이, 그, 솔직히 얘기해.
<laughs>
올 겨울에 또 어디에 또 손을 대거나 이러거나 한 건 아니야.
공식 질문, 어디 손, 손댄 데 있나?
아니, 없고요. 그래서 화, <laughs> 화장품을 많이 주시더라고요. <laughs>
그러면 이 외모에서 본인이 가장 신경 쓰면서 하는 데가 어디 있어요? 뭐, 눈.
눈? 네. 워낙에 눈이 좀 작고 좀 화장을 해도 티가 안 나거든요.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좀 그래도 눈이 있어 보인다 할 정도로.
그 눈을 어떻게 하는 거야? 크게, 아,
<laughs>
있어 보여.
좀 진하게.
투어밴이 아니고 네. 메이크업 밴이 하나 생길지도 모르겠네요.
그래서 저희 시합 때
네.
나와요, 진짜?
따라오시기로, 예, 오시기로
아, 그래요?
따라와요?
하셔가지고.
주변에서 되게 부러워하겠다.
네, 그래서 전화 쇄도가 지금. <laughs>
화장품을 한번 써봤어요?
지금 여기 씨씨크림 써먹어요. 근데 달팽이, 여기가 달팽이 크림이 되게 좋더라고요.
음. 음.
그래가지고 달팽이 크림도 지금 많이 바르는 상태이고요.
심현화 프로가 간판 프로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데, 자, 미모순으로 따지면 누가 일 등일까요?
그러니까 그 막내, 저희 막내가 있는데 막내가 지금 열, 아, 스무 살? 스무 살이더라고요. 저희 프로필 촬영하는데 메이크업 다 하고 봤는데 되게 예쁘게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신프로는 순위 따지면 몇 위?
일 위는 아닌 것 같고요.
일 위는 아니다.
<laughs>
이건 일 등이라는 얘기지.
이 위 쟁탈전이.
아니에요.
그러면 올 시즌 이것만은 자신 있다 하는 부분이 혹시 있어요?
작년보다는 좀 후회 없는 경기를 좀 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던 뭐 루틴이나 코스 공략 이런 거를 다 할 수 있고 컨트롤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런 부분에서는 작년보다는 좀 잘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올 시즌의 목표가 우승인 건가요?
우승을 한 번 해서는 좀 상금망하기는 좀 힘드니까요. <laughs> 일단 최고 먼저 좀 목표를 잡은 건 우승을 일단 하고 좀 더, 네, 좀 삼, 삼, 사 승?
그 다음에 얼마 더? 몇 승 더? 삼, 삼, 사 승?
네, 네.
이제 뭐 메이크업도 지원해 주시겠다. 티비에 화면에 나올 준비는 지금 이제 주변에서 다 해주고 계신 거예요.
그렇죠, 네.
이제 이제 성적 낼 일만 남았다.
네, 그래서 이번에 런칭 해가지고 네.
아, 맞아, 맞아. 예.
<clears throat> 이제 제가 어떻게 보면은 티비로 선보이는 건데 <clears throat> 성적을 내야 좀 홍보도 되고, 예.
잘해야 될 거 아니야. 세레머니 어떻게 할지 우승하고 나서.
아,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뭐 이렇게 아, 멋있게도 해볼까 아니면은 뭐, 아, 그냥 좀 예쁘게 할까? 라고 뭐 하고 춤을 춰볼까? 라고도 했었는데
하여튼 잘 생각해서 제대로 된 이번엔 세레머니를 한번 보여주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올 시즌 심현화 선수의 우승 그리고 세레모니 기대하고 또 응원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응원해주신 팬분들께 한 말씀 해주세요.
아, 이제 새 소속사를 옮겨서 이제 더욱더 이제 관심이 많이, 어, 가지시는 것 같아서 올해 정말 잘해야겠다고 많이 생각을 하고 훈련도 열심히 했고, 그래서 기대하는 만큼 저는 이제 보여드리는 게 제가 할 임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 또한 작년에 좀 아쉬웠던 부분을 좀 제가 잘하는 걸로 좀 보충을 하고 좀 보여드리는 게 제가 보답하는 일인 것 같아서요. 이제 갤러리를 못 오시더라도 이제 티비 속으로 저를 많이 응원해 주시면 제가 좋은 성적으로 좋은 샷으로 네, 보답하겠습니다. 네, 많이 지켜봐 주세요. 네. 네. <laughs>
박연지 선수가 랭킹 일 위를 이제 사 주? 째?
남자 랭킹 봤더니 뭐 없더라고.
백 위권 내에 아마 최진희 선수 한 명?
한국 남자 프로 투어의 수준은 그보다는 한참 떨어지는 수준이다라고.
남자 선수들이 출전 대회 수가 적다 보니까 이 기본기를 다질 수 있는 기회가 자꾸 줄어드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협회가 좀 잘해서 대회를 많이 좀 유치해야 되는데 내분, 내분 때문에 또 안티 생길라 이거.
결, 결국엔 핑계가 협회로 가네. <laughs>